오우씨, 풀 많이 자랐다. 좀 험악한디. 오, 조심, 조심. 좀 험악해. 첫 판부터 여기로 넘어가야 되는데, 이거 가시밭이. 우약고 돌아갈까? 여기만 넘어갈까? 돌아갑시다. 후진, 후진, 후진. 글로 갈 길 있어? 예. 가셔, 가셔. 조심. 어우, 막 길을 내면서 갔네. 대단들 하시오. 자, 지금 섬진강권에 와서 이제 낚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비가 지난 이틀간 좀 많이 왔나 봐요. 날씨는 지금 안개 끼고 오늘 비 예보는 오후 늦게나 조금 있는데, 지금 물 상황은 수량이 좀 많고 평상시보다 한 15cm 정도? 네, 지금 많은 상태입니다. 본류 때는 뭐 수량이 굉장히 많고요. 지류권은 그나마 이제 낚시를 할 만한데 지류권도 수량이 조금 많고 물색은 뭐 약간 뻘물이 있는데 나쁘지는 않습니다. 좀 해보면, 예, 뭐 얼굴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와, 물 진짜 많고 낚시 어렵네요. 수온도 많이 떨어진 상태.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방금 처음 한번 입질 받았어요. 완전 바닥에서 마지못해서 툭 하는 입질.
예.
아, 프로님, 제 영이랑
예, 예, 압니다, 압니다. 예, 예.
제 차 빼달라는데 어떡하죠?
전화 왔어요?
네.
제가 전화 좀 거기로 할게요. 그 전화번호 좀 하나 찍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여보세요?
예, 대표님, 저희 낚시점입니다. 2층입니다.
아, 네네.
아, 우리 저희 손님차 거기다 대놓고 왔는데 오늘 출근하셨어요? 난 아침에 주차할 데가 없어갖고 거기다 살짝 걸쳐놨는데.
아, 아니거든요.
예, 그렇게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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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보세요?
예, 이차목입니다.
네, 네.
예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통화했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올라가시죠. 거기 다들 같이 올라가시죠.
네.
이 밑에까지 체크해봤는데 잘 안 나오네. 예.
네.
네네.
네.
빨간 나라를 목에 두르고.
아우, 몸에. 오케이. 와. <laughs> 뭐야? <laughs> 아, 이쁘다. 갈겨니 순놈. 여울이 멋지긴 한데, 여기 여울로 이어져서 저 상록까지 딱 치고 빠지겠습니다. 모양은 기가 막힌데 안 나옵니다. 입질 받으셨어? 어? 어? 꺽지 두 마리? 웜에?
아니요, 민호.
민호에? 어우, 여울 엄청 멋져 보이는데 안 나오네.
그냥 지금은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쪽에 많이 붙어 있는 거예요? 네.
여울에서 한 마리 잡았다고 하니까 이제 여울도 체크해보고 깊은 데도 체크해보고 하는데
이렇게 다른 겨울보다 이런 데가 더 나은 거예요?
글쎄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요. 지금 나도 못 잡아봐갖고.
아,
여기 지금 잔입질 나 꺽지 같은데 한 두어 마리 툭툭 거리는데 잘 못 먹네. 쏘가리 있으면 이런 데는 바로 나오는데
아,
몇 군데서 살펴보자. 아우, 그림은 기가 막힌데. 배고프죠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다들 배고플 거야. 가서 밥 먹고 조금 더 위쪽으로 좀 올라가 보자고. 계속 위로 올라가면서 이런 자리들 뒤지면 한 군데는 만날 거야. 갑시다. 나올 놈이면 벌써 나왔지. 올라갑시다. 뚜루루루루루 뚜루루. 키가 크니까 이런 데도 쑥쑥 잘 건너오시는구만.
<laughs> 아니요.
이게 피지컬이 좀 필요하긴 필요해. 웨이딩이.
처음에 옛날에는 무서워가지고 못 다녔어요.
<laughs> 지팽이 있으면 뭐.
그냥 조금만 해치고 다니는 것도 사실 거부감이 있고 그렇거든요.
그래. 아무래도 풀이 키가 크면은 좀 뭔가 불편하지. 아우, 좋은데, 씨. 햇볕이 딱 나오면은 탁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햇볕이 없어갖고.
이런 자리가 좋은 자리예요. 계속 뭐.
그렇죠. 비 오고 나서 아직 햇볕이 안 났잖아요.
네네.
올라타면 딱 요 지금 물 만나는 요 중간에 딱 들어오는 자리인데.
아, 이런 자리요?
예.
아,
근데 햇볕이 안 나니까 아직 깊은 데서 좀 머뭇머뭇 하는 것 같아. 몇 군데 찾아보면. 조심해요.
괜찮습니다.
예. 우리 팀 아닌 것 같은데? 우리 일행 아닌 것 같아.
아,
웨이딩하기 지랄이지? <laughs> 어? 다 나와 있네? 왜 나와 계셔? 어? 그나마 여울에 다 붙어 있긴 하네. 덥죠? 더워. <laughs> 음료수 시원하게 드시고 식사하러 갑시다.
아, 거기다
저기 가다가 한 마리 털리고.
털렸어. 그나마 저희가 좀 캐스팅 좀 멀리 해야 돼서 좀 어려워. 그래도 손맛 입질을 보셨네. 우리는 입질도 못 봤어. 좌영 씨는 아직 안 나왔어요?
예.
아, 내가.
홍성강보다는 좋은데요.
어? 어?
홍성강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물이 오늘 조금 많아가지고 이런 자리 계속 찾아다니면 오후에는 또 만날 거야. 나가게요. 어휴, 덥다. 저희 장비 실어놔요? 이동 한번 하게. 배고프죠? 밥 먹고 합시다.
근데 몇 마리는 따라도 왔는데, 아, 저런 거.
잘 안 물어. 오후에 햇볕 살짝 나면은, 에, 따라는 오는데 안 먹는다.
햇볕 따고 그러면 또.
그나마 여울에 붙어 있다. 그러면 그런 자리들 뒤지면 되겠네. 조끼 벗어도 돼? 식사하고 합시다. 아침 먹고. 더워. <laughs> 야, 옷만 봐도 덥다. 이게 겨울에, 한겨울에는 좋은데, 그게. 턱이 얼마 안 되는데도 사람이 많이 타니까 덜컥하대. 우리 다 치고 빈자리인데, 그 자리가 아까 우리 한 대가 거기가 은근히 그래도 몇 마리씩 들어오거든.
예. 아,
그 안에 돌도 좋고 그래갖고.
네.
기술자는 그래도 어디 가나 한 마리씩 꼭 잡는구먼?
아, 진짜 대단하시구나.
<laughs> 요새는 조금 이르거나 조금 늦으면 밥 얻어 먹기가 힘들어가지고 아침에도 11시에 문 여는 집들이 태반이 돼.
시골밥상 하지?
시속 50km 구간입니다.
네. 식사 여기서 합시다. 밖에 아마 테이블이 있을 거야. 자, 시골밥상 그거 들어가시.
팀 쏘가리 파이팅!
야!